자, 드디어 접선의 방정식에 들어왔어요. 도함수의 활용편. 이 접선의 방정식까지는 조금 쉽고 이제 본격적으로 극대, 극소, 이제 그래프 개형, 그쵸? 그리고 속도, 가속도까지. 예, 거기 부분이 이제 조금 어렵죠. 거기는 이제 천천히 가. 여기도 좀 어려운 부분이 중간중간 나오는데 천천히 설명할게요. 내가 접선의 방정식은 접선이라는 것은요, 그쵸? 접하는 직선이에요. 접하는 직선. 접하는 직선이니까 직선의 방정식은 내가 뭐와 뭐를 구한다 해서 항상 직선의 방정식 한 점과 기울기라 그랬어요. 그쵸? 한 점과 기울기를 알면 즉 모든 직선의 방정식은 항상 한 점과 기울기를 알아서 y-y좌표는 기울기 곱하기 x-x좌표 이렇게 쓴다 그랬죠. 직선의 방정식. 근데 이 접선은 그 중에서도 주로 이 한 점을 접점으로 잡고 그 다음에 그 기울기를 접선의 기울기를 이용해서 즉 한 점을 접점으로 잡고, 그쵸? 접점으로 잡고 뭐 x와 y만 쓰면 헷갈릴까 봐요. t로 쓸까? 한 점을 접점으로 잡고 t, ft. 그리고 그 기울기를 접선의 기울기로 잡아서 미분해서 t는 거죠. x좌표, 접점의 x좌표 넣으면 접선의 기울기는 이렇게 해서 구해주는 게 우리가 접선의 방정식 꼴이죠. y-y좌표는 접점을 한 점으로 하고 접선의 기울기를 그 직선의 기울기를 할 때 같은 내용이지만 접선은 접점과 접선의 기울기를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접선의 방정식을 구한다, 그런 얘기예요. 요게 기본입니다. 요게 기본이야. 접선의 방정식. 특히 이 접선의 기울기는 뭐라 그랬어? 미분 계수. 즉 원래 함수의 도함수에다가, 도함수 알죠? 미분한 거. 도함수에다가 접점의 x좌표를 넣으면 접선의 기울기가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걸 이용해서 우리가 이 접선의 방정식 유형편을 천천히 알아보겠습니다. 자, 지금 10번 보죠. 이 곡선 위의 점이에요. 곡선 위에 있는 점, 곡선 위의 점이에요. 얘가 접점이죠. 곡선 위의 점에서의 접선이니까 얘가 접점이에요. 4사분면이랬으니까 A는 플러스, B는 마이너스인가 봐요. 그죠? 그런데 이 접선의 기울기가 10이라는 말이 뭐죠? 얘 도함수에다가, 얘 도함수가 뭐예요? 미분한 거죠. 3x제곱이죠. 얘 도함수에다 뭘 넣었더니? 접점의 x좌표를 넣었더니, 그쵸? 이게 접선의 기울기라고요. 이게 접선의 기울기 미분계수. 그 미분계수 접선의 기울기가 10이다? 12. 그럼 a제곱은? a제곱은 얼마야? 4네요. 근데 a가 플러스라니까 a는 2다. 그랬어요. A는 2 금방 구했네요.
그러면 x좌표가 2니까 이 접점은 곡선 위의 점이 되잖아요. 넣어주면 되죠. 2 넣어주면 뭐야? 8-10인가요? 그쵸? 그러니까 y좌표는 마이가 되겠네요. 마이. 그래서 더하면 뭐야 이거? 0 되네요. 0 되겠다. 그런 얘기죠. 요거는 좀 간단한 형태죠. 접선의 기울기가 바로 미분계수다. 미분해서 넣어주면 접선의 기울기가 나온다. 그 의미를 설명해주고 있어요. 자, 11번. 자, A, B, C를 구해야 돼. fx에서 그러려면 식이 몇 개 나와야 돼? 3개 나와야 돼. 3개. 그래프 위의 점에서의 접선. 얘가 접점이죠. 걔랑 수직이고 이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 얘래요. 아, 여러분들 이렇게 보면 금방 이해가 안 될까 봐 내가 그림을 한번 그려줘 볼게. 얘가 아래로 볼록한지 위로 볼록한지 내가 모르죠. A가 음수인지 양수인지 모르니까 아무렇게나 그린 거예요, 지금. 그런데 그 위에 점 1, 자, 1이 여긴지 여긴지는 모르지만 1, F1. 우리는 상황만 인식하기 위해서 1, F1에서의 접선이 있었겠죠. 여기 접선이 있었겠어. 접선이. 근데 이 접선과 수직이면서 이 점을 지나는 직선. 이 점을 지나면서 이 접선과 수직이래. 이거죠. 이렇게. 이 직선이에요. 이 직선. 이 직선이 y는 마이너스 3분의 1x 플러스 3분의 13이다. 그런 얘기예요. 이렇게. 그랬을 때 ABC를 구하여라. 그런 얘기죠. 그러면 자, 이 의미를 잘 볼까요? 얘가 1, F1이라는 점이요. 이 직선 위의 점이니까 F1을 알 수 있죠. 왜? 이 직선도 여기를 지나니까 x에다 1을 넣으면 3분의 12, 4네요. 아, 얘가 1,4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즉 1번 F1이 얼마다? 그쵸? F1이 4다. 그런 얘기죠. F1이 4다. 두 번째. 자, 얘 기울기가 마이너스 3분의 1인데요. 얘랑 수직이래. 접선과 수직이라 그랬어. 그러면 기울기의 곱이 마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얘 기울기는 뭐였겠어요? 그쵸? 3이었겠죠. 곱해서 마일이 돼야 되니까. 그러니까 접선의 기울기, 즉 미분해서 누구 넣은 거? 1 넣은 거. 미분해서 1 넣은 거. 이게 접선의 기울기죠. 그게 뭐였다는 얘기야? 아, 3이었다. 그런 얘기죠. 3. 걷다가 식이 모자르잖아요. ABC인데 두 개만 있으니까. 아, 그래서 식 하나를 더 줬네요. 뭐라고? F'2는 1이다. 이렇게 식 하나를 더 줬어요. 요거 이제 그 의미를 알겠죠? 우리가 그림을 그려보니까 아, 지금 이런 의미의 식을 가르쳐준 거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지울게요.
자, 그러면은 요 세 개의 식을 이용해서 ABC 연립방정식을 풀어라 그런 거죠. 1번식. 1 넣은 게 4다. 1 넣었어. 오케이. A 더하기 B 더하기 C. 그게 4. 2번식. 자, 미분해서 1 넣었어. 미분. 자, 미분해볼까요? F'x는 2ax 더하기 b. 그죠? 그 미분해서 1 넣었어. 1. 그러니까 2a 더하기 b. 그죠? 걔가 3이래요. 3번식. 미분한 거에다 2 넣었어. 2 넣었어. 4a 더하기 b. 그렇죠. 4a 더하기 b. 걔가 얼마래? 아, 1이래요. 그럼 요거 연립방정식 풀 수 있죠. 빼면 마이너스 2a는 2, 아, a가 마일이었네요. 아까 그림이 비슷한 거네, 그럼. 내가 a를 음수로 그렸으니까 a가 마일, 그렇죠. A가 마일이면 b는 5, 그죠? B는 5. 자, a가 마일이고 b가 5야. 그럼 얘가 4인, c는 0이네요. 그쵸, c는 0. 그래서 마일의 제곱 1, 5의 제곱 25, c는 0, c의 제곱 그래 얼마다? 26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이해되겠죠? 그림을 한번 그려보면 아, 얘네가 의미하는 게 뭘 뭘 가르쳐준 것이다. 뭘 뭘 가르쳐준 것이다 라는 걸 이해할 수 있어요. 그냥 글 이해 잘 안 되면 그림을 보고 좀 이해할 수 있도록 해야 돼. 자, 12번 볼까요? 12번. 자, 3차함수 그래프 위의 점. 3차함수 그래프 위의 점. X좌표가 마일 때 접선이, 그 접선이 fx랑 어딘가에서 또 다른 점에서 만나겠죠. 또 fx 위의 점 1, x좌표가 1인 자의 접선이 그 함수랑 또 c가 접점이 아닌 어딘가의 점에서 또 만나겠죠. 그죠? 그게 d. 근데 L1과 L2의 기울기가 같다? L1이 뭔데요? 이 점에서의 접선이었어요. L1이 이 점에서의 접선. 그죠? L2는 이 점에서의 접선이었어요. 이 점에서의 접선. 그죠? 그러면 L1과 L2의 기울기가 같다는 것은 접선의 기울기, 즉 1번식이 뭐야? 미분을 해서 마이너스 1을 넣어. 그때가 L1의 기울기죠. 미분을 해서 1을 넣어. 그때가 L2의 기울기죠. 그 둘이 어떻다는 거야? 아, 같다라는 거네요. 그 둘이 같다라는 거야. 그 다음에 그때 또 다른 점 만나는 점 C점, D점과 B점. 자, 그림을 그려볼까요? 우리가 그래야지 좀 이해하기 쉽게. 어떤 3차함수가 있는데 마이에서의 접선의 기울기와 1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같다는 것은요. 둘이 평행, 두 접선이 평행하다는 얘기야. 얘와 얘와 같은 상황이겠죠. 그죠? 얘와 얘와 같은 상황. 두 접선이 평행. 그러니까 요 점이 x좌표가 마이였을 때고 요 점이 x좌표가 1이었을 때예요.
그래서 이 평행한 접선 얘가 이제 L1이고 얘가 L2겠죠. 그래서 이 이제 3차함수가 쭉 있는데 이 L1이라는 직선이 이 A라는 점 말고도 언젠가는 어디에서 만나? 이 B라는 점에서 만나겠죠. 또 이 L2라는 점도 이 3차함수가 쭉 있으면 이 C라는 점 말고도 이게 C점이었잖아요. C라는 점 말고도 어딘가 D에서 만나겠죠. 여기 D점이. 그쵸? 이렇게 만난다는 거예요. 그랬을 때 이 B점과 이 D점의 X좌표의 곱을 구해달라. 그런 얘기네요. 자, 그림상으로는 이런 의미가 되겠어요. 그러면 내가 이 B점의 X좌표를 구해야 되고 D점의 X좌표를 구해야 되는데 이 B점과 D점은 이 접선과 이 원래 함수 그래프의 교점이잖아요. 교점. 그렇죠? 교점을 하려면 연립방정식을 풀어야 되니까 결국은 이 접선의 방정식 L1을 구하고 이 접선의 방정식 L2를 구해서, 그쵸? L1과 L2를 구해서 그래서 뭐 하는 수밖에 없어? 연립방정식을 해야 되겠죠? 누구랑? 얘랑. 얘랑 연립방정식을 해서 X좌표를 구해줘야 되겠다. 그런 얘기예요. 자, 그러면 먼저 우리가 하나라도 알아내야 되니까 얘 미분을 해봅시다. F'x. 자, f'x는 뭐였어요? 6x제곱 플러스 2ax, 요게 f'x였어. 그런데 거기다가 누구 넣은 거 하고 마이 넣은 거. 자, 마이너스 4, 6에 24 마이너스 마이너스 4a 걔랑, 그죠? 1 넣은 거랑 1 넣었어. 6 더하기 2a. 아, 얘네가 같대요. 얘네가 같대. 그럼 넘어오면, 얘 넘어가면 얼마? 18은 6a 이렇게 되네요. A가 3이었다 이런 얘기죠. 자, 여기서 가르쳐준 거는 A가 3이라는 얘기야. 한마디로 미분계수가 6x제곱 6x 이렇게 됐다는 얘기고, 여기가 A가 3이었다는 얘기. 원래 함수는 이렇게 됐다는 얘기죠. 여기까지 이해되죠? 자, 그러면 이제 L1을 구해야 돼요. 자, L1이라는 것이 뭐야? 미분을 해서 마이 넣은 거야. 마이. 여기다 마이 넣은 거죠. 그러니까 마이 넣으면 뭐였어? 4, 6, 24 마이너스 12였네. 12. 얘네들이 12였잖아요. 그러니까 얘 기울기도 10이었고 얘 기울기도 12였어요. 얘네들의 기울기는 12였다. 그쵸? 기울기를 알았으니까 이제 접점의 좌표를 알아야 되죠. 항상 접점과 접선의 기울기를 이용해서 접선의 방정식을 구한다 그랬으니까. 그러면 마이 넣어보죠. 마이. 어이구, 숫자가 그렇게 간단하지가 않고 조금 크네요. 그쵸? 네, 요렇게. 자, 마이너스. 마이 넣으면은 마팔 마이너스 16.
마이 넣으면은 3, 4 플러스 12 더하기 b. 그러니까 마이 넣으면 뭐예요? b 마이너스 4네요. 이 접점이 요게 마이 콤마 b 마이너스 4고요. 여기는 1이야 1. 자, 1을 넣었어. 그럼 y좌표 1 넣으면 b 플러스 5네요. 1, b 플러스 5. 자, 이렇게 해서 접점과 접선의 기울기가 나왔으니까 이제 L1을 구할 수 있죠. 물론 b는 모르네요. 자, L1. Y는 기울기 뭐라고요? 12, 12. 자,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x 좌표니까 x 플러스 2 더하기 y 좌표, y 마이너스인데 넘어와서 플러스가 된 거예요. b 마이너스 4 이렇게 됐죠. 즉 L1이라는 직선은 y는 12x 플러스 24니까 20 플러스 b 이렇게 된 거고요. L2 구해볼게요. L2. Y는 기울기는 12 똑같죠. x마일, 그렇죠. x마일 더하기 b 플러스 5. 자, 요게 L2야. 그래서 L2를 다시 써주면 y는 아, 참, 이게 보이나요? 이게 잠깐만. 아하. 자, 약간 올려줘서, 아, 안 보였었겠다, 니네가. 자, y는 12x 마이너스 10이니까 마이너스 7 플러스 b 이렇게 된 건데 밑에다 써줄게요. 자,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면 이제 얘랑 이 원래 함수를 연립방정식을 풀면 이 B점과 D점의 좌표가 나온다는 얘기예요. 자, 요거는 지울게요. 여기다 써야지 여러분들이 잘 안 보일까봐. 자, 그러면 연립방정식 풀을게요. 먼저 이 L1과 이 fx의 연립방정식 2x 세제곱차 시간이 좀 많이 걸리는 문제예요. 플러스 b는 자, 이게 자꾸 화면이 잘 안 보일까봐 이렇게 조정 좀 할게. 얘 12x 플러스 20 플러스 b 요거를 이제 연립방정식 푸는 거죠. 얘하고 얘하고. 그럼 b가 지워지네요. 그쵸? 그럼 넘어오면 2x 세제곱 플러스 3x 제곱 마이너스 12x 마이너스 20 이렇게 되죠. 자, 이 연립방정식은요, 내가 뭐라 그랬어? 이 접점이 중근일 거라 그랬죠. 접점이 반드시. 즉 얘는 x 플러스 2의 제곱으로 반드시 나누어 떨어진다 그런 얘기예요. 왜? 얘가 중근이니까. 그럼 요걸 빨리 구하는 방법은, 그쵸? 마이로 조립제법 두 번 하면 된다 그런 얘기예요. 마이로 조립제법 두 번. 예, 여기다가 볼게요. 2 칸이 0 없네. 문제 풀이가 기니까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20. 자, 마이로 조립제법 두 번. 마 2 2 내려오고 마 4, 마 1 내려오고 2 마이너스 10 플러스 20, 0 되죠. 0 안 되면 큰일 나죠. 또 마이로 조립제법 2 마 4 마 5 10 0 되죠. 그쵸? 그래서 얘가 2x 마이너스 5였다는 얘기예요. 2x 마이너스 5. 그러면 무슨 얘기야? 결국은 아, 마이가 접점이었고 또 다른 교점의 x좌표는 2분의 5였다. 아, 얘가 2분의 5였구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2분의 5였구나. y좌표야? 뭐 너는 b의 식으로 나오겠죠. y좌표는 b로 아직 못 구했으니까. 그러니까 x좌표만 알아낼 수 있는 거예요. 2분의 5. 야, 요거 하나 구하는데 이렇게 힘들었네. 이번에는 C점을 지나는 이 접선 L2가 만나는 점, 또 이제 L2하고 연립방정식을 해야 되겠죠. 그죠? 좋아요. L2하고 연립방정식을 합시다. 자, L2랑 연립방정식을 하려면 얘가 12x 마이너스 7 플러스 b예요. 마찬가지로 b가 지워지고 넘어오면 2x 세제곱 플러스 3x 제곱 마이너스 12x 플러스 7 이렇게 되죠. 마찬가지로 이 연립방정식도 얘와 얘의 교점인데요. 접점이 중근, 1이 중근이란 말이죠. 그리고 한 근을 구하는 거야. 그러니까 얘도 x-의 제곱으로 나누어 떨어져요. 왜? 1이 중근이어야 되니까. 접점이 항상 중근이다. 꼭 외워도. 그래서 1로 두 번 조립제법을 하면, 자, 1로 두 번 조립제법이죠. 2, 2, 1은 2, 5, 5, 1은 5, 마 7, 마 7, 0. 그쵸? 안 떨어지면 큰일 난다 그랬어요. 자, 또 1로 조립제법 하면 2, 2, 1은 2, 7, 7, 1은 7, 0. 그쵸? 그래서 얘는 2x 플러스 7이었어요. 그러니까 1이 접점으로서 중근이고 다른 한 거는 마이너스 2분의 7, 즉 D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2분의 7, 5였다. 그런 얘기죠. D점의 X좌표 마이너스 2분의 7. 둘의 곱을 구하여라. 즉 2분의 5와 마이너스 2분의 7의 곱을 구하여라. 그런 얘기죠. 마이너스 4분의 35가 되겠다. 그런 얘기예요. 자, 이렇게 접점 말고 또 다른 교점 구하는 방법이, 이거 시험에 워낙 잘 나옵니다. 접점 말고 또 다른 교점 구하는 방법. 접선의 방정식 구해서 원래 함수랑 연립방정식을 하는 거예요. 근데 연립방정식을 풀 때 이 접점의 x좌표가 중근이라는 거야. 항상 이 접점의 x좌표가 중근이야. 그러니까 걔 완전제곱으로 나눠 떨어져. 그러니까 걔로 두 번 조립제법 하면 나머지 한 거는 금방 구할 수 있다. 이런 얘기, 금방 구할 수 있다. 알겠죠? 요거 특히 잘 봐둬요. 접점이 중근이라는 거. 수고했어요.